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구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네, 아멘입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의 또 목소리를 들으니까 한결 이 또 수요기도회의 평균 연령이 낮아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어, 지난주일 우리는 대림절 첫 주 이 기다림의 초에 불을 밝혔습니다. 작은 바람에도 흔들리는 불빛이 풍전등화 같아서 위태로워 보이기도 하지만 이 불을 밝힌다는 건 누군가에게 우리 자신의 위치를 알리기 위함입니다. 또 보다 본질적인 목적이라면 어둠 때문에 볼 수 없던 무언가를 찾아내고 보기 위해서 우리는 불을 밝힙니다. 이 대림의 초를 밝히는 것은 어, 이 대림의 초를 밝힘으로 인해 우리는 지난 이천 년 교회 역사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겁니다. 이와 같은 시기 세상은 한 해를 떠나보낸다는 허무와 또 이 소비 문화가 부추기는 분주함과 소란으로 가득하죠. 그러나 이 대림절 기간 교회 공동체는 한 해를 그저 떠나보내는 것이 아닌 이전에는 경험해 보지 못했던 새로운 날이 오고 있다는 마음으로 설레는 날을 보내게 됩니다. 등산할 때 푯말에 찍힌 그 남은 거리, 그 남은 거리는 평지를 걸을 때 남은 거리와는 사뭇 다릅니다. 조금만 더 가면, 조금만 더 가면 정상인 듯한데 이제 다 왔나 싶어서 보니까 또다시 이어진 오르막이 눈앞에 있는 거죠. 그 오르막 앞에서 우리는 쉽게 지치고 무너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기다림에서 그냥 기다림으로 끝나버리지는 않을까. 아무것도 바뀌는 것이 없이 이렇게 그냥 기다리다가 망하는 건 아닐까. 그런 두려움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기다림이라는 건 믿음과 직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망하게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이 기다림은 소망이 되지요. 그런데 믿음이 남아있지 않다면 기다림은 또다시 짊어져야만 하는 무거운 짐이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이 기다림을 삶의 근거로 삼으며 이 땅의 교회는 지난 이천 년을 살아왔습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재림을 향한 기다림이 여러분 올 한 해 더욱 깊어지셨나요? 주님의 재림이 또 하루를 살아내도록 이끌어주는 이유가 되셨습니까? 혹시 재림과는 무관하게 먹고 사는 일에만 매몰되어 살아온 건 아닐까요? 잠시 마가복음을 펼쳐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인데요. 십삼 장 말씀은 우리를 다시금 주님의 재림으로 시선을 이끌어줍니다. 읽어보진 않겠지만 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는요, 두 개의 단락으로 이어져 있는데 무화과 나무의 비유와 집을 떠나 멀리 갔던 주인에 관한 비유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비유는요, 정해진 결과가 분명하다는 공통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나무에는 여러분 문제만 없다면 열매가 언젠가는 반드시 열리게 됩니다. 또 멀리 떠났던 주인도 반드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열매가 어느 순간에 맺힐지 모릅니다. 또 이 종의 주인이 언제 돌아올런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주인이 지금 당장 문을 열고 들어온다고 해도 이상할 게 없죠. 이 사실을 아는 종이라면 오늘도 자신의 자리를 지킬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심을 다해도 이 열매 맺는 시간을 앞당길 수는 없습니다. 또 주인이 돌아오는 시간은 전적으로 주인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이 비유들의 핵심은 그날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것도 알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어, 또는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막연하고 답답한 것이 아니냐 라면서 볼멘 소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든다면 우리는 아직도 이 기독교 신앙 안으로 깊이 들어서지 못한 것입니다. 이 알 수 없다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의미는 바로 이 임박성에 있습니다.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갑자기 들이닥칠 수 있습니다. 바로 등 뒤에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임박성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요, 이 임박성이라는 말을 천재지변이나 어떤 전쟁 같은 것으로 연결 지으면 곤란합니다. 성경에서 이 종말의 징조로 사용하고 있는 이런 단어들은 이천 년 전 그 로마의 지배와 박해 아래에 있던 상황을 염두하면서 사용된 표현입니다. 또 이 묵시문학적 비유로 된 상징어들입니다. 우리는 이 임박함이라는 말에서 몇 시, 몇 분, 몇 초 이것과 같이 구체적인 시간을 찾으려는 이 틀거리에서 좀 벗어나야 합니다. 임박함이라는 것은요, 구체적인 시간을 콕 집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특별한 상황이나 형편에 처하게 됐음을 뜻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들에게 시험이 임박했다라는 말은요, 시험을 치르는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을 오일입니다 라는 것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시험을 치러야만 하는 운명을 피할 수 없는 처지, 이것을 뜻하기도 한다는 말입니다. 어, 벌써 삼십 년 이상 훌쩍 지났지만 여전히 선명하게 남아있는 중학교 시절의 기억이 하나가 있습니다. 수업 종이 울리고 선생님이 들어오시기 전까지 한참 떠들어대던 저와 친구들에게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운명의 날이 찾아옵니다. 교실 문을 열고 들어오신 선생님께서 교탁 앞에 서시더니 책을 모두 가방에 집어넣고 연필만 꺼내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더니 시험지를 나눠주십니다. 아불싸, 낭패입니다. 예상치 못한 학력시험 날이었습니다. 예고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예고도 없이 이런 경우가 어디 있나요? 어, 이건 부당합니다 라는 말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그런 말을, 말은 한마디도 하지 못하고 꼬박 하루 종일 그 시험을 보았습니다. 제가 이 시험을 정확하게 기억하는 이유는 성적에는 들어가지 않는다, 그냥 너희들의 수준을 평가하는 거다 라는 이유로 시간이 촉박해져서 제가 답안 표기를 안 하고 제출하는 바람에 영 점 처리가 되어서 선생님과 면담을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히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인생도 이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죽음이 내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그러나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 언제라도 죽음이 찾아올 수 있고 그때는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신세라는 걸 실감하며 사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그저 언제인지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다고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당장 그리고 언제라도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주님의 재림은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임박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데 있습니다. 그리스도와의 관계성에서 우리가 벗어난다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간다 한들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 신앙 안으로 들어간다는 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일을 발견했음을 전제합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 그게 바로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역사에서 단 한 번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일어났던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루실 생명의 완성이 무엇인지 엿보게 된 사람들입니다. 모른 채 지나칠 수 있지만 일단 참된 생명을 우리가 엿보게 되었는데 그런 생명이 온전하고 충만하게 내게 주어질 날이 간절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염려나 근심이 무너뜨릴 수 없는 어떤 기쁨, 좌절이나 절망, 두려움과 의심이 빼앗아갈 수 없는 행복, 그리고 죽음이 파괴할 수 없는 생명이 있다는 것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채워져도 금세 사라지고 말 것들에 매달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이 교회의 정체성을 언제나 주 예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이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여러분은 어떠한 은사에도
부족한 것이 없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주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의 이 외침을 들으면서 주님의 재림을 바라보는 이 초기 교회 공동체 인식이 우리가 현재 가지고 있는 믿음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이 물음에 먼저 대답해 보실까요? 지금 주님은 어디에 계실까요? 내 안에 있습니다. 뭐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대답하죠. 우리 안에 계신다고 대답한다면, 그러면 이 대림의 기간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다시 오실 주님은 어디로부터 오시는 걸까요? 자, 반대로 승천하신 이후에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은 대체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 계시지만 여기에 없고, 여기에 없지만 지금 여기 계신다는 말씀. 이 말씀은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는 그냥 모순일 뿐입니다. 자, 바울이 나타나, 주의 나타나심을 어, 표현한 재림이라는 이 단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나타나심에 해당하는 단어는 아포칼립시스, 풀이하자면 계시, 폭로라는 뜻의 헬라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덮개를 벗겨내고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고 비밀이 폭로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뭔가 조금 어색하고 이상하지, 이상하지는 않으신가요? 어, 지금껏 우리가 주님의 재림, 주님의 나타나심이라고 하면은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떤 새로운 사건으로만 생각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 폭로나 계시라는 말 자체는 지금 여기에 계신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의 나타나심이라는 말을 통해서 이 바울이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는 주님께서 바로 지금 여기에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다만 어떤 이들에게는 감추어져 있고 어떤 이들에게는 숨겨진 비밀이었을 뿐이라는 거죠. 비록 이전까지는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없는 것 같은 주님이었지만 주님께서 바로 지금 믿음으로 구하고 찾는 이들에게는 언제나 자신을 드러내고 만나주시는 분이십니다. 역사를 찍고 그날에 드러날 참된 생명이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이 종말을 경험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죠.
자, 이런 사람들, 지금 여기에서 주님을 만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과연 참으로 나는 주님만으로 충분한가? 라는 이 질문에 먼저 답해야만 합니다. 주님만으로 충분하다는 말은 주님만 있으면 행복하다는 말이고, 결국 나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만을 삶의 근거로 삼겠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우리는 여전히 주님을 잘 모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삶의 근거로 삼는 것들은 대부분 돈이나 명예, 출세나 성공 같은 자기 만족과 자기 성취들이기 때문이죠. 지금 믿음 안에서 우리가 맛보고 있는 은혜는 열린 문틈을 통해서 우리가 살짝 엿본 수준일 뿐입니다. 하지만 아쉬움과 눈물, 염려와 두려움, 환난과 고통에 넘어지고 무너지던 연약한 믿음, 구원하시는 은혜를 매 순간 온전히 누리지 못했던 그 한계를 벗어나서 이제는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하며 마르지 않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천국을 우리는 맛보게 되는 겁니다. 이 한 방울의 은혜만으로 우리는 충분히 행복하고 그것만으로도 살아갈 이유가 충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를 마감하실 그날에 이르러야 경험하게 될 영광을 믿음으로 지금 여기에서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뜻이 그렇고 신앙하며 산다는 의미가 그렇습니다. 부활하셔서 늘 우리 가운데 계시는데도 주님을 마치 하늘 어딘가 저 멀리 가버리셨다가 이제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여겼던 것은 일상의 과잉에 내몰리고 또 탐욕에 눈이 멀었던 탓입니다. 그래서 이 대림절 절기는 그동안 주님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던 걸음을 우리가 멈추고 바로 지금 우리 곁에 와 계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마음의 창문을 닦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고 그분께 묻고 그분께 들어야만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의 전부입니다. 여러분, 대림절 사 주간 매주일 하나씩 초를 밝혀가는 것은 세상이 아니라 먼저 어두워진 우리 마음을 밝히는 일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주님을 믿는 이들에게 재림은 사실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주님을 경험하는 이들에게 재림은 그 무엇보다 분명한 사실이고 또 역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부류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패망해버린 암울한 역사의 한복판에서 사람들은 이 마르둑에 비해서 하나님은 무능력한 신이 아니냐며 불신하며 불평하며 도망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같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선지자 이사야는 의심과 회의 그리고 불신을 단호히 거절하고 이렇게 외칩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내려오시면 산들이 주님 앞에서 떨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내려오시면 산들이 주님 앞에서 떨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눈에는 이게 보인 거예요. 하나님은 여전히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셔서 이 모든 어긋난 현실들을 심판하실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절대적인 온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합당한 일입니다. 똑같이 암울한 상황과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현존을 보는 눈을 가졌으니 그는 주님이 강림하시게 될 소망으로 가득 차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바로 이런 공동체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지금 여기에 임하여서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현존을 꿰뚫어 보고 다른 사람들은 다 알아보지 못해도 그 주님과의 만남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것, 그것을 우리가 신앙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무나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마침내 온 땅에 드러날 그날을 지금 여기에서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 특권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도 언급했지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엿보고 있는 나라는 아직 완벽하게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슴을 채우던 기쁨과 감사, 그리고 은혜가 사라지고 언제 믿음이 있었던 것인가 싶을 만큼 공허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분명해 보이지 않아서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고 주님을 향해 오롯이 걷고 싶지만 여전히 현실을 살아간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이 기다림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지켜내는 것, 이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해야 하는 일, 이 대림절 기간 동안 집중해야 하는 건 딱 한 가지뿐입니다. 생명의 길이 어디에 있는 것인지, 하나님을 믿고 산다는 게 무엇인지 우리가 깊이 묵상하는 겁니다. 오늘도 현실은 우리를 끝없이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런 묵상과 성찰을 우리가 게을리하게 되면 여기에 함께 하시는 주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은 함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텐데요. 비록 우리 현실에 보이는 이 모습들이 참 고달프고 거칠더라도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에 마음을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와 부활에 마음과 뜻을 다해 모든 관심을 기울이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현실은 하나님의 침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침묵 가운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 길을 통해 교회는 재림하실 주님을 지금 여기에서 만나고 사귀는 그 사귐의 공동체로 이천 년 동안 존재해 왔습니다. 오늘 우리 공동체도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안에 깊이 함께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